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양산 영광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종명 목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삶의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후 숙곳을 지나 에담 광야에 이르러 장막을 쳤습니다. 하지만 거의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으로 그 앞길이 막막하였습니다. 어떻게 이 많은 인원이 움직일 수 있으며 양식은 어떻게 할 것인가? 낮에는 찌는 태양의 더위를, 추운 밤에는 어찌할 것인가 하는 걱정들이 출애굽의 기쁨을 삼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약속을 믿고 큰 은혜를 입고 나왔지만 그들 앞에 닥친 현실은 그렇게 녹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에 앞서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첫째로 구름 기둥으로 낮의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막을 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은 장렬하는 뜨거운 햇볕을 가리는 것입니다. 사막의 낮의 태양은 인간의 활동을 무기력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우리가 살면서 건강, 능력, 삶의 의욕 등이 무기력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으로 건강, 능력, 삶의 의욕 등을 회복시킨 것을 말합니다. 둘째로 불기둥으로 밤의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캄캄한 밤길을 나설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은 불빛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밤낮으로 인도하셨는데 밤에는 불기둥으로 갈 길을 밝히셨습니다. 밤은 우리에게 암담하고 쓸쓸함을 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의 불을 밝히사 은혜와 기쁨과 기적과 사랑이 넘치도록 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광야는 결코 평탄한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걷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있습니다. 시편 16편 8절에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을 절대로 떠나시거나 버리지 않으십니다.
시편 48편 14절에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앞서 행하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낮을 지키시며 우리의 밤을 밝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은혜와 능력의 손길로 우리 앞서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